안녕하세요. Military Miniature Mania 쓰리엠입니다. 미군처럼 다양한 항공기체를 운영하는 군대는 지구상에 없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항공전력이라는 것이 무지막지한 비용에 더하여 운영 능력과 기술력을 요구하는 터이라 국가의 국력에 따라 차이가 크게 나는 것이고, 기체 성능에 더해서 조기 경보 능력의 차이까지 더해지게 되면 역량의 차이가 나는 집단은 승패를 미리 결정하고 전쟁을 시작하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이래서 냉전시대 항공 우위를 지배하기 위한 서구권 항공전력의 중심이었던 미군의 기체는 A, B, C, F, O, R 등 다양합니다. 현재는 multirole 기체가 대세가 되면서 F 시리즈만 무장 탑재 기체로서 살아남는 모양새이긴 하지만 미군 내에서도 에프 백십칠이나 에프 백십일 같은 기체는 전투기라기보다는 공격기 같은 임무가 더 맞아 보여서 헷갈리기는 했습니다. 개발된 이후 전 세계로 뻗어나간 F 시리즈 기체와는 다르게 미군 내에서는 널리 쓰였지만 해외에서는 F 시리즈의 범용성에 크게 밀려 저변을 확대하지 못했지만 전투에서 차지한 비중은 F 시리즈에 못지않는 기체가 바로 A 시리즈, 즉 공격기였습니다. 미 공군의 A 원, A 텐이 유명하고 특히 해군의 에이 사, 육, 칠은 한동안 오래 사용된 명작 기체죠. 하지만 그 중에서도 엄청난 기술이 적용되었고 다른 기체 대비 고가의 기체임에도 활약이 적고 입지가 적은, 가끔 티비에 나타나는 저렴함에서 미 해군 기체에 관심을 가지고 보시는 분들이 아닌 경우라면 저건 뭐야 라는 기체가 있습니다. 바로 A-5 Vigilante입니다. 영화 오펜하이머를 보게 되면 미군이 핵을 개발하면서 이 차 대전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 차 대전을 마무리하길 바랬던 미군은 태평양에서 일본군을 일수하더라도 미국은 태평양 전쟁을 마무리하고 이 차 대전을 종전으로 끝내기 위해서는 일본 본토의 점령이 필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광기에 가득한 일본 제국은 전 국민의 옥쇄를 각오하고 방어작전을 진행하고 있는 일본에 대해서 미군은 희생이 증가하는 것에 대해서 매우 고심하고 있었고, 잘 알다시피 이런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원폭 두 발이 일본에 투발되게 됩니다.
이렇게 무지막지한 전력은 동양인이라는 인종에 대한 서구인들의 관점, 즉 인간이기는 하지만 조금 다른 카테고리의 인간이라는 생각에서, 그리고 태평양 전쟁 기간 동안 정상적인 포로 대접을 받지 못한 미 해병대 전투원과 미 해군 조종사들 포로의 경험에 의해 악이 받친 미군의 의사결정에 준해서 결정된 공격이었습니다. 기대했던 대로 위력은 상당했고 전 국민이 옥쇄하는 한이 있어도 항복하지 않겠다는 일본은 무조건 항복을 발표합니다. 이런 원폭에 대해서 미국은 세계 최강대국 위치를 유지하기 위해 지속적인 개발과 함께 보유 기술을 독점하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합니다. 하지만 소련 역시 핵무기를 만들어내게 되고 세계 초강대국들은 서로를 위협하면서 사용하지 않기 위해 핵개발 경쟁을 시작하게 되죠. 현재 핵전력은 다양한 형태로 존재합니다. 대표적인 지상발사 탄도미사일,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순항미사일 등등등. 정밀 유도 장치와 발전된 우주 항공기술에 기반한 로켓 발사체에 의한 다양한 형태의 수단이 존재하죠. 그런데 원폭이 처음 세상에 등장한 시점에서 정밀 유도 병기가 존재하지 않던 시절이었습니다. 당시 최첨단이던 미사일은 독일의 브이 투 미사일이었지만 명중률은 처참한 수준이어서 씨피가 뭐 십칠 킬로미터, 무기라기보다는 테러 폭탄에 가깝게 아무 곳에나 떨어지고 보는 무기였습니다. 한 발의 일격으로 적의 전쟁 수행 의지를 상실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그만큼 정밀한 타격이 필요했고, 이를 위해 사용한 방법은 비 이십구를 사용한 고공폭격이었습니다. 핵에 대해서는 전 세계 모든 이들이 공포에 떨고 있었고 쓰면 안 된다는 이야기로 도배하고 있지만, 이상스럽게도 핵은 지금보다 훨씬 다양한 무기의 형태로 개발되고 배치되고 있습니다. 전략 폭격기가 투발하는 폭탄, 전술적 수준의 단거리 탄도탄, 포탄으로 발사하는 핵대포, 보병이 사용하는 핵배낭, 심지어 핵미사일을 요격하는 핵대공미사일. 일부 현대도 존재하는 무기가 있지만 이렇게 무분별하게 사용하게 되면 아군 지역의 세력이 받는 피해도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지만, 선제 공격을 하거나 또는 공격 시 반격을 위해서, 그리고 아무런 대책 없이 핵을 맞는 것보다는 일단은 요격해서 보는 피해가 훨씬 더 적다는 결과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무기들을 만들어낸 거죠. 그리고 운용하는 조직도 엄청 다양했는데 지금은 공군과 해군 중에서 핵잠수함 그리고 전략사령부로 제한되어 있지만 당시에는 해군도 핵을 운영하면서 항모에도 핵을 탑재하고 운영하려는 시도가 있었고 그 전력이 실제적으로 구현되었습니다.
현재 핵전력을 항모에서 운영하는 군대는 프랑스 해군이 유일합니다만 당시 미 해군 함재기의 핵 무장을 사용하려는 시도가 진행되었죠. 이렇게 여차하면 함재기를 사용해서 핵투발을 하자는 개념을 실증한 것이 바로 에프 파이브 Vigilante입니다. 핵무기의 운영 능력이라는 것은 아무리 정밀한 유도 무기를 다루는 기체라 할지라도 그 중요성에 비할 바가 아닙니다. 일단 실제 임무에 투입되게 되면 적도 핵을 사용한다는 전제로 작전해야 하기에 무조건 성공하고 절대 격추되면 안 되는 높은 침투 능력과 성능을 가지고 있어야 하죠. 그리고 투발한 핵폭탄에 희생되지 않기 위한 빠른 이탈 전법도 필요합니다. 이렇다는 의미는 웬만한 기체보다 높은 성능에 가격은 문제없는 수준이어도 된다는 의미가 되죠. 그래서 일단 성능을 위해서는 거의 대부분의 제약 조건을 무시하고 도입하게 됩니다. 일단 격추되지 않기 위해서 빠른 속도, 그리고 넓은 전투행동 반경, 높은 수준의 항법 장치가 필요했습니다. 당시 최신 제이 칠십구 터보제트 엔진을 두 기 탑재하고 최대 속도는 마하 이 점 일에 달합니다. 이천이백 킬로미터라는 무지막지한 전투행동 반경은 미 해군의 가장 넓은 항속거리를 가진 에이 식스보다 넓은 범위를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무지막지한 성능을 보이는 것은 당시에 엔지니어를 갈아 넣은 것도 있지만 포기한 부분이 크기 때문입니다. 먼저 기체가 무지막지하게 큽니다. 함성에서 운영하는 가장 큰 기체 중에 하나였던 에프 사보다 거의 사 미터 이상 길었고 에이 사보다는 무려 십 미터 이상 긴, 즉 길이만 이 배 이상 되는 거대 기체였습니다. 제한된 항모의 공간 특성상 크기가 매우 중요한 요소인지라 꼬리 날개 접고 주익 접고 기수 접는 함재기가 이렇게 크다는 것 자체부터가 예외적인 요소죠. 연료 탑재부터 항력의 최소화 등에 필요한 여러가지 요소를 고려하다 보니 어쩔 수 없는 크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 이런 부분에 대해서 까탈스러운 해군이 쿨하게 수용한 것만 보아도 웬만한 특별 대우가 아닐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사용할 수 있는 무장이 거의 없습니다. 원래 핵폭탄이라는 게 한 발이 전쟁을 바꾸는 무기인지라 한 발을 정확하게 투발하는 것에 집중하다 보니 당시 기체 중에 유일하게 외부가 아닌 내부 폭탄창을 사용하는 기체입니다. 그러니 무장의 호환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고 운영 가능한 핵폭탄이 이런저런 문제가 생기자마자 기체의 존재감이 나락으로 가는 일이 생깁니다. 마지막으로 디지털이라는 개념이 거의 없던 천구백오십 년대에 개발된 기체지만 multi-mode 레이더, 디지털 비행 통제장치, fly-by-wire, 관성 항법 시스템 등 현대 제트기에 탑재될 만한 기술을 다양하게 탑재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핵투발이라면 적대 세력의 중심부에 위치하고 강력한 대공 방어망을 뚫고 들어가야 하기에 기가 막힌 비행 능력은 필수죠. 문제는 이런 기가 막힌 기술이 현대 전투기에는 보편적이지만 당시엔 어거지로 탑재한 기술이라 여전히 미완의 문제가 많은 기술이라는 데 있죠. 수시로 툭 하면 고장이 나는 기술인지라 신뢰성에 꽤 많은 문제가 있던 기술이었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A-5 Vigilante의 외관, 그리고 기체적 특성과 발전에 대해서 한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